자, 오늘은요 용띠입니다. 이 진생들 47의 기운이 삼재 기운이 많이 이제 들어오는데요. 입삼재기 때문에 여기 분들은 조금 안타까운 게 있어요. 왜 무엇이냐, 하시는 일에 내가 직장에 또는 사업에 이렇게 대운이 들어왔다라고 얘기하긴 좀 뭐하고, 병진생들이 올해 삼재긴 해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삼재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으나 갑작스러운 사고나 어떤 그런 일로 인해서 조금 간단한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빼고는 하시는 일에는 여기는 무지하게 바빠질 것 같고, 하반기 또 역시 문서 기운 강하게 들어오니까요. 직장만이나 또는 직장의 이직이나 이런 것도 문제 없이 잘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자꾸 옮기려는 것에 갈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무엇을 하려고 새로운 것을 도전을 하시거나 새로운 터전을 옮기거나 어떠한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문제 없겠다 이렇게 봐요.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지장이 없겠다 이렇게 보여줘. 아주 좋습니다. 삼재긴 해도 여기는 좀 복삼재라고 할 수가 있죠. 굉장히 올해 좋은 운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무리 없이 잘 진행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59세 갑진생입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올해 아홉수에다가 삼재, 입삼재 기운이 더해져서 올해 기운이 여기 보면은 부부의 공망이 있을 수 있고요. 말하자면 이별수, 이혼의 기운이 파경을 맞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것이 아니더라도 부부간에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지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보면 삼재 기운이 재산이 좀 흩어지는, 재산으로 좀 금전으로 손실을 봐야 되는 그런 기운이 좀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가정의 불화와 재산의 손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투자한 거를 회수를 못 한다든지, 아니면 뭔 병고가 생겨서 그것이 문제가 생겨서 차질을 입는다든지, 이러한 문서의 기운들, 그리고 사고수 이런 기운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올 한 해 1년만큼은, 적어도 1년만큼은, 올해만큼은, 올해 생일달, 다음에 다가오는 생일달까지 1년만큼은 부적이나 어떤 간단한 어떤 그런 거를 해서 조금 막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별로 운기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안 좋은 거는 맞아요. 안 좋은 거는 비껴가는 게 맞고, 그렇다고 완벽하게 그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은, 이런 무당 선생님들 이럴 때 써먹는 거예요. 이럴 때 비싼 돈 들여서 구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 말씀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냥 부적이라도 써서 이렇게 좀 막아가시고 몸에 좀 1년 동안만 지니고 다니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분들은 올해 보면은 <clears throat> 금전으로다가 융통이 되지 않고 이게 깨진 바가지 같아.
깨진 바가지 있잖아요. 이렇게 금이 갔어요. 바가지에 금이 가서 밑에 물이 새는 상황이다. 자꾸 내가 써서 뭐 이렇게 해 없애는 게 아니라 그냥 부어도 부어도 물이 자꾸 새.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자꾸 새는, 그냥 꼭 돈 셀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올해 한 해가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뭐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드려서 죄송한데 구설도 있을 수 있고 모든 게 좀 안 좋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제 말씀은 뭐 악담을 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안 좋으니까 막아가시라는 거고 좀 지켜가시라는 거고 재산도 그렇게 해서 조심히 1년만 잘 보내시면 괜찮겠어요. 올 1년이 가장 위태롭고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좋지 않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좀 잘 해서 꼭 무속이 아니더라도 믿는 신앙이 계신다면은 많이 기도하시고 이렇게 해서 좀 마음에 수양을 하시던지 기대시던지 그런 어떤 기댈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47세는 괜찮고 대운이 아니지만은 대운 못지않은 운기가 들어왔으니 좋을 것이고 하시는 일에 지장이 없을 것이다 이러시고, 그리고 59세는 변화 또는 어떤 확장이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어떤 변모나 아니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어떤 구설이나 또는 내가 금전으로다가 자꾸 새는 그런 기운도 들고 가만히 있다가도 뒤통수에 돌이 날라오는 그런 격이요. 그러니까 무속으로서 얘기할 수 있는 것들로 제가 이렇게 풀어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59세 갑진생은 각별하게 1년 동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상황은 좋지 않다, 불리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광명 송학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